앤 보니의 남편 제임스 보니가 앤 보니의 가출을 신고했다.
남편?
제임스와 나는 서로의 이익을 위해 결혼이라는 형식을 취했습니다. 계약 조건은 서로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는다.
본 법정과 무관한 진술을 삼가라!
제임스는 나의 지참금이 탐나서, 나는 내가 이 세상에 존재했다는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.
앤 보니는 신께 맹세한 신성한 의무를 저버린 죄로 채찍형에 처한다. 채찍 20대.
신께 맹세한 적 없는데.
법정 및 신성모독. 채찍형 40대.
존경하는 재판장님! 다름이 아니라 제가 돈을 조금 지불하고 우리 애를 그냥 좀 데려가는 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.
아, 그건 뭐 제임스 보니가 동의한다면.
잠깐! 왜 당신들이 돈을 주고받고 선심 쓰고 있어? 당신들의 신은 내가 태어났을 때 축복해주지 않았다. 당신들의 교회는 사생아의 이름을 기록해주지 않았다. 당신들의 신은 나의 서툰 기도를 허락해주지 않았다. 당신들의 교회는 사생아의 이름을 혼인 서약에만 기록해준다고 했다. 나 이제 당신들의 교회에서 내 이름을 지울 테니 보라. 나를 기억하지 말라. 나를 축복하지 말라. 나 이제 나의 법과 질서 안에 내 이름을 새기리니 보라. 이 땅에서 만나지 못한 나의 신을 찾아가리라. 당신들의 신은 나의 방해 시대에 초대받지 않았으니 내가 죽는 그날에 초대받지 못하리라. 당신들의 교회는 이미 무너졌으니 사생아가 지어올린 그 신전을 질투하라. 물속에서 솟아오른 나의 신을 질투하라. 이따 배에서 봐.